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호주에서 운전하는 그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출발! 우리 벨도 같이 갈 거예요. Hi 벨! 가자, let's go!
여러분 보시다시피 호주에서는 좌측에서 운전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좌측으로 가려고 할 때 오른쪽에서 차가 오는지 안 오는지 확인을 하고 좌측으로 이렇게 가시면 되시고요. 처음에는 좌측 운전이 조금 헷갈릴 수도 있는데 뭐 모든 것은 하다 보면 조금씩 익숙해지기 마련이니까 시간을 두고 계속 연습하신다면은 분명히 익숙해지실 날이 오실 거예요, 여러분. 다시 한번 오른쪽을 살펴보고 좌회전을 제가 하고요. 제가 지금 여기서부터 이제 앞쪽에 보시면은 메인 도로로 나가는 상황이 옵니다. 보시면은 제가 이제 오른쪽으로 나가는 상황인데 지금 들어오는 회색 차 보이시죠, 여러분? 지금 이 차가 메인 도로에서 지금 작은 도로, 제가 있는 쪽으로 들어오는 상황입니다. 이럴 때는 무조건 메인 도로에 있는 차가 제보다 늦게 들어오더라도 메인 도로에 있는 차가 먼저 가고 난 후에 제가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차가 이제 차가 안 올 때 지금 가고 있죠? 그리고 이제 다시 또 오른쪽에서 차가 안 올 경우에 제가 앞에 차가 없을 경우에 지금 이렇게 가면 됩니다, 여러분. 음, 그리고 지금 이 상황에서도 왼쪽에 차가 안 오니까 쭉 가면 되고요. 저번에 한번 여자분이 룰을 모르시고 먼저 나오려고 하시길래 정말 큰 사고가 날 뻔했었어요. 몇 번 사고를 본 적도 있습니다, 저기서. 똑같은 상황에서 다른 도로 예를 들어 보자면 지금 나가는 상황인데 차가 안 오니까 지금 이렇게 쭉 가시면 되고요. 네, 지금 우회전을 할 건데 차가 오는지 안 오는지 보고, 네, 지금 이렇게 검은색 차가 들어오고 있죠? 먼저 보내고 난 뒤에 제가 우회전으로 가면 됩니다. 이번에는 반대로 제가 메인 도로에서 들어가는 상황이 됩니다. 이때 앞에서 차가 있더라도 제가 먼저 이렇게 가면 됩니다. 지금 이 도로의 규정 속도는 칠십이고요. 조금 마을 주변으로 가시는 경우에는 대부분 오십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육십인 곳이 아마 대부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하이웨이를 타게 되면은 이제 거의 백 킬로미터 정도를 달리게 됩니다.
또 이렇게 보시다시피 호주에는 높은 건물이 없어서 이렇게 하늘을 한눈에 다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오늘 또 하늘 엄청 맑죠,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한 번씩 운전을 하시다 보면은 이렇게 바깥 길가에 세워진 차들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제 대부분 차들이 집 앞에 대는 경우도 있지만 그 차 안에 단속 카메라가 있는 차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항상 주의하시면서 운전을 하시는 게 좋아요. 아마 꽤나 저는 많이 본 것 같아요, 여러분. 이제 여기 보시면은 왼쪽에 단속 카메라, 네, 저기 보이시죠? 그게 단속 카메라입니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호주에서 운전하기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도로도 제 생각으로 굉장히 좀 넓은 편이고요. 음, 사람들도 정말 나이스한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여러분. 매너도 엄청 좋은 편이고, 뭐 다들 그런 건 아니지만 대체로 저는 사람들 운전 매너가 엄청 좋다고 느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저는 이제 우회전을 할 거고요. 그리고 우회전 가능한 신호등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한 가지는 오른쪽으로 되어 있는 화살표가 나오는 우회전이 있고, 이제 오른쪽 화살표가 없고 그냥 동그란 그린 라이트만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경우도 제가 나중에 보여드릴 건데, 그 그린 라이트 있는 경우는 앞에서 차가 안 올 때에는 갈 수 있다라는 신호예요. 그래서 이 신호등은 오른쪽 화살표가 있는 신호등입니다. 네, 다른 거를 예를 들어 볼게요. 지금 여기서 우회전은 오른쪽 화살표가 아니고 그냥 그린 라이트만 받았을 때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린 라이트가 왔다고 해서 바로 가시는 게 아니시고, 지금 그린 라이트 바뀌었죠? 그러면은 앞에도 그린 라이트예요. 그러면은 제가 한 중간쯤 와서 앞에서 차가 직진하는 차를 먼저 다 보냅니다. 그리고 차가 안 올 경우에 제가 이렇게 우회전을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정말 중요한 사항입니다. 네, 이번에는 좌회전을 한번 볼게요. 여기서는 신호등이 없는 좌회전입니다. 그래서 옆에 표지판에 보시면은 Give Way라고 적혀 있죠. 오른쪽에서 차가 안 올 때 왼쪽으로 좌회전이 가능한 곳입니다. 네, 다른 곳을 예를 들어 보면은 여기서 제가 나가고 이제 좌회전을 할 건데요. 이제 여기서의 좌회전은 신호등이 있는 좌회전입니다. 그래서 좌회전 신호를 받으면은 좌회전을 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이제 하이웨이에서 알아두셔야 할 점은 이제 또 왼쪽 오른쪽이 반대이기 때문에 이제 추월 차선이 한국에서는 왼쪽 첫 번째 차선이 추월 차선이잖아요. 근데 이제 호주에서는 두 번째 오른쪽에 있는 차선이 추월 차선이 됩니다. 그래서 빨리 달리려고 하시는 분은 이제 오른쪽으로 가시면 되시고, 이제 아니신 분은 무조건 왼쪽에서 달리시는 게 이제 하이웨이의 그런 매너라고 어, 보시면 되세요. 또 호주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게 roundabout, 원형 교차로라고 합니다. 이것을 호주에서 엄청 많이 보실 수 있으세요. 음, 처음에는 조금 헷갈릴 수가 있는데 하다 보면은 엄청 익숙해지고 엄청 쉬워지세요. 제가 한 번 더 원형 교차로 나오면은 보여드릴게요. 네, 또 저기 앞에 roundabout이 보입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좌회전을 갈 거예요. 그러면 가기 전에 좌회전을 어, 깜빡이를 켜신 후에 무조건 roundabout에는 오른쪽에서 오는 차가 먼저 간 후에 제가 갈 수 있습니다. 왼쪽은 상관이 없고요. 무조건 오른쪽에 있는 차가 먼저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앞에 또 보이는데 이번에는 직진을 할 거예요. 직진할 때는 깜빡이 필요 없이 그냥 가시면 되시고 오른쪽 차가 안 오니까 쭉 갈게요. 왼쪽 차가 멈추죠. 그 다음 제가 이렇게 갈 수 있는데 이때 반대편에서 오려는 차를 위해서 저희가 깜빡이를 반쯤 왔을 때 왼쪽 깜빡이를 틀어줍니다. 그 말은 즉슨 어, 내가 지금 이 roundabout에서 나가는 거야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또 이렇게 쇼핑센터 주변에는 횡단보도를 많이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럴 때는 네, 보시다시피 사람들 먼저 지나간 후에 이렇게 천천히 가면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앞에 보시면은 또 roundabout에서 이번엔 저희가 오른쪽으로 갈 거예요. 이럴 때 오른쪽 깜빡이를 켜신 후에 오른쪽에서 차가 안 오는지 확인을 하고 계속 켜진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쭉쭉 갑니다. 왼쪽 차는 신경 쓰지 마시고요. 쭉쭉 간 후에 여기서 앞에 보이는 빨간색 차를 위해서 왼쪽 깜빡이를 켜줘요. 그 말은 즉슨 어, 나 이제 roundabout에서 나가는 거야 라고 신호를 주는 겁니다. 또 이렇게 roundabout에서 직진할 텐데 오른쪽 차가 안 오면은 깜빡이 없이 가도 되는데 이 차가 앞에 보이니까 왼쪽 깜빡이 지금 켜주고 쭉 가면 되시고요. 저 상황에서 만약에 앞에서 차가 안 오는 경우에는 굳이 깜빡이를 왼쪽 깜빡이 안 켜셔도 되십니다.
또 여기서 우회전을 하니까 오른쪽 차 안 오니까 갈 수 있고 계속 오른쪽 깜빡이 켜면서 쭉 가고 앞에 오는 차 위에서 왼쪽 깜빡이 켜줍니다. 네, 또 다른 상황에서는 앞에 직진할 건데 오른쪽 차가 옵니다. 먼저 가고 제가 이렇게 쭉 가시면 되세요.
네, 여러분, 저희는 도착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들 어떠셨나요? 저도 호주에 처음 와서 운전하는데 처음에 어려움이 있었어요. 그래서 아, 어떤 게 호주의 또 새로운 룰인지 그런 걸 또 알아갈 수 있는 좋은, 어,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안녕!